자, 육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A와 B가 반응하여 C가 생성되는 반응의 화학 반응을 나타낸 것이다. 어, A의 계수를 좀 안 줬고요. B의 계수는 일이고 C는 이입니다. 그치? 지금 이 문제가 좀 다른 문제랑 좀 차이점이 뭐냐면, 일반적인 문제 같은 경우는 우리 A를 일정량을 줬거든요. 근데 이번 문제에서는 어, B를 일정량 주는 값이 되겠네요. B를 일정량 엑스그램만큼 놨고요. 거기다가 뭐를 첨가하고 있어? A라는 기체를 첨가하고 있는 와중에 어, 생성된 C를 좀 나타내고 있죠. 어, 맨 마지막 줄에 단서가 좀 나와 있는데 이에서 반응 후 남는 B의 질량이라고 하는 거. 어, 반응 후에 B가 남으려면 이에서는 A가 한 개 반응물이겠다. 그지? 넣어준 첨가하는 첨가하는 A고 이더블유 다 반응할 예정이 있어요. 그럼 당연히 음, 일에서도 당연히 A가 다 반응하는 한 개 반응물로 작용을 하겠죠. 아무튼 이에서 B가 남는다고 하니까 남는 B의 질량이 삼에서는 A가 남는다고 나와 있죠. A의 질량, 남는 A의 질량의 사분의 일 배다. 뭐 이런 식으로 하나 쓸 수 있고요. 어, 삼에서는 A가 다 반응하나 봐. 그지? 그러니까 아니, A가 남으니까 B가 다 반응하는 거죠. B가 다 반응. 아, 일정량 존재하고 있었던 B가 다 반응하니까 얘가 남는구나. 삼 더블유 중에 몇 W만 반응하고 과량으로 남아있겠구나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다. 어, 그러면은 표를 좀 분석을 해보면 넣어준 A의 질량 보시면은 더블유 그램만큼 넣었을 때 전체 기체 부피분의 생성물의 양을 비교해보니까 사에서 팔이 되고 있어. 그지? 얼만큼 증가했죠? 사만큼. 그러니까 생성물의 양이 사만큼 증가했다는 거죠. B, A를 더블유 그램 넣었더니. 그리고 전체 기체 부피는 얼만큼? 보니까는 이만큼 증가하고 있다. 어, 그럼 만약에, 만약에 지금 또 한 가지 이 값이 이제 정확히 맞다라는 걸 좀 확인할 수 있는 게, 어, 이제 의심이 많은 친구들은 사실 이 구분의 팔이라는 게 혹시 십육분의 십팔이 약분이 돼서 이렇게 된 걸 수도 있잖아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자, 그게 아니라는 걸 좀 증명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어, 넣어준 A의 질량이 W에서 이더블유로 지금 한 개 반응물이 정확히 두 배 증가했죠. A가 한 개 반응물이라고 했으니까 넣어준 A 한 개 반응물의 양이 정확히 증-, 증가했더니 생성물의 양도 당연히 정확히 몇 배 증가해야 돼? 정확히 두 배 증가했죠. 그러니까 정확히 두 배 증가한 걸 통해서 아, 뭔가 더 큰 값인데 그게 약분된 값이 아니구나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값을 어, 칠분의 사나 구분의 팔이라는 값을 그대로 사용해도 된다라는 거. 그러면은 이제 A에 넣어준 A의 질량이 영 그램일 때도 한번 생각해보자. 그러니까 영에서 W만큼 변화할 때. 그러면은 어, 영 그램, 그러니까 A를 아예 안 넣어줄, 안 넣어준, 즉 B만 존재하는 요 영 그램이라는 얘기는 B만 일정량이 존재하는 B만 존재하는 상황이고요. 이때는 생성물의 양은 없겠죠. 전체 기체 부피는 여기서 사 증가하니까 분모는 당연히 이 증가하겠지. 그러기 위해서는 오에서 칠이 돼야겠다. 아, 요거는 B의 B만 존재할 때의 부피가 바로 오 리터구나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다. 아, 이거 비엑스그램은 오 리터야, 오 리터. 오 리터가 다 반응하면, 이거 오 리터 다 반응하잖아? 그럼 C 얼마큼 나올까요? 십 리터 나오겠죠. 십 리터 이렇게. 그럼 구 리터에서 십 리터까지 가려면은 일만 증가하면 되겠다. 십 리터, 그지? 그러면은 분자값은 얼마큼 증가해야 될까? 이 증가해야겠죠? 생성물은 십이 나온다. 십 몰. 왜 이 증가해야 돼? 이 증가할 때 사 증가했으니까 어, 이번에 일 증가할 때는 이 증가하면 되겠죠? 생성되는 C의 양 그리고 전체기체 부피, 이때는 이제 완결점이야. 정확히 완결되는 지점이기 때문에 이제 C만 존재하는 거야. C만. 그러니까 C만 십 몰 존재하고 십 리터 존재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십 몰 십 리터 똑같으니까 우리 몰과 리터를 좀 똑같이 봐도 상관이 없겠다. 그치? 그리고 지금 더블유그램 넣었을 때 이렇게 증가했다라는 건, 이렇게 됐다라는 건 W 중에 지금 영 점 오 더블유만 반응을 했다는 거지. 원래 이제 더블유그램 다 반응할 때는, 아이고, 다 반응할 때는 사, 이 증가했는데 지금 이, 일 증가한 거 보니까 절반만큼 반응이 있구나라는 사실 알 수가 있어. 이 점 오 더블유만큼의 A를 넣었을 때가 정확히 완결되는 지점이구나. 그럼 삼 더블유 중에는 이제 영 점 오 더블유는 남아있겠죠? 즉 이분의 일 더블유는 아마 남아있는 A의 질량이 되겠고, 곱해주면은 음, B의 질량은요 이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팔분의 일 더블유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다. 그지? 이에 남아있는 B의 질량이 팔분의 일 더블유다. 그럼 이를 보니까 지금 생성물의 양이 팔 몰이고요. 즉 전체 기체 부피는 구 리터, 구 몰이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이제 리터랑 몰수 똑같이 볼 수 있으니까 구 몰이야, 구 몰. 그러면은 구 몰 중에 C가 팔 몰 있는 거잖아, 지. 그럼 그 중에 나머지 일 몰은 누굴 거야? 어, 어, 이에서는 지금 한 개 반응물이 A니까 어, 반응하지 않고 남아있는 B의 몰수가 일 몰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다. 지금 팔분의 일 남아있는 게 이게 일 몰이야, 일 몰. 그지? 이게 일 몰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어, 처음에 존재하고 있었던 게 X가 몇 그램이냐는 거 물어봤죠? 처음에 이제 B는요, 몇 몰 있었냐면은 오 몰 있었다, 오 몰. 그러니까 얘가 오 몰 있었다면 몇, 몇 그램일 거야? 그치, 오를 곱해주면 팔분의 오 더블유 그램일 거야 라는 사실 알 수가 있고, 아, X 값은 팔분의 오 더블유 그램이구나 라는 사실. 자, 그리고 이제 A 값을 구해야 되는데, 자, A는 좀 충분히 지금, 지금 보니까 B는 이제 오 리터 있고 C는 십 리터 나온다는 거 알았어. 그럼 넣어준 A의 몰수를 조금 알면, A, 넣어준 A의 질량은 지금 W씩 증가시키는데 그 W가 몇 리터에 해당하는지만 알면, 몰수만 알면 충분히 이제 구할 수가 있겠죠. 그거를 맨 마지막 자료에서 찾으시면 됩니다.
어, C는 십 몰이 최대야. 십 몰 이상 나올 수 없죠. 그러니까 얘는 두 배를 불러줘서 십 몰. 즉 생성되는 C가 십, 십 몰이면 전체 부피는 십육 몰. 십육 몰은 C가 십 몰 있고 그리고 나머지 어, 반응하지 않는 넣어준 과량으로 존재하는 A가 육 몰 존재한다는 얘기지. A가 육 몰 존재할 때 이 점 오에서 사, 그러니까 일 점 오 더블유만큼 증가할 때가 육 몰이란 말이야. 이게 일 점 오 더블유에 해당하는 A야. 그러면 지금 W그램만큼 넣었을 때는 얼만큼씩에 해당이 되냐라는 거지. 어, 그러면 W만큼 넣었을 때는 W그램일 때는 이제 몇에 해당하는 거지? 이제 사 몰에 해당이 되는 거죠. 사 몰에. 그러니까 영 점 오 더블유당 이 몰이네. 그럼 이 점 오 더블유일 때가 완결점이잖아. 그럼 그때까지 얼마큼 넣었냐? 보면 A, A가 넣어준 A가 이 점 오 더블유일 때, 이 점 오 더블유일 때는 이 점 오 배 좀 되니까 십 몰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아, 어, B, B 이제 오 리터가 다 반응하기 위해서는 C는 십 리터가 다 반응해야 된다라는 사-, 사실을 알 수가 있고 이 대 일 대 이의 어, 바-, 몰수비로 반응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A 값이 이가 나왔으니까 곱해주시면 사니까 사분의 오 더블유인 답은 사 번 되는구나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